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미국 곳곳의 에프비아이 지역사무소 앞에서 연일 시위가 벌어지는 등 지지자들의 반발이 거센 가운데 미국인 다수는 오히려 수사를 지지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지지율은 최근 소폭 하락하고 있고 공화당 대선 후보 일 위 자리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의문을 표하는 언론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이십일 일 미국 엔비씨 뉴스가 유권자 천 명을 상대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응답자의 절반이 넘는 오십칠 퍼센트가 트럼프 수사는 계속돼야 한다고 답했고 수사를 중단해야 된다는 응답은 그보다 십칠 퍼센트나 낮은 사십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트럼프를 계속 수사해야 된다는 게 오십칠, 수사를 멈춰야 한다가 사십 퍼센트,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미국인들의 대부분은 트럼프의 수사를 계속해야 된다는 여론이 형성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유권자의 구십이 퍼센트가 수사를 지지한 대목이 나오는데 이건 민주당 지지자들이고, 그런데 공화당을 지지하는 유권자의 이십일 퍼센트가 트럼프의 수사를 계속해야 한다고 지지했다는 점은 상당히 의외죠. 그런데 이 이십일 퍼센트가 그러면 트럼프가 아닌 누구를 쳐다보고 있을까 하는 의문이 생기죠. 미국 워싱턴 포스트는 이십 일 날, 그러니까 어제죠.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서 공화당 후보로 떠오르는 유력한 정치인 열 명의 순위를 발표하면서 트럼프 말고 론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를 일 위로 꼽았습니다. 지금까지는 트럼프가 일 위였는데 워싱턴 포스트는 지난 십일 일부터 여론조사 결과 등을 종합해서 공화당 대선주자 순위를 매기는데 여기서 트럼프가 이 위로 내려앉은 것은 처음입니다. 처음으로 트럼프가 론 드산티스한테 역전당한 겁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트럼프가 안고 있는 사법 리스크가 공화당 유권자들의 마음을 뒤흔든 것이라고 분석했는데 지금 이 여론조사가 왜 중요합니까? 삼 개월 뒤에 미국에서는 중간선거가 벌어집니다. 특히 미국 공화당 안에서 트럼프를 반대하던 하원 의원들이 자기 지역구에서 친트럼프 후보들한테 역전당해가지고 후보 자격을 박탈당하면서 친트럼프를 표방한 후보가 과연 그 지역에서 민주당을 이길 수 있느냐, 이런 숙제까지도 떠안게 됐습니다. 잘못하면 지금까지 무조건 공화당이 이번 중간선거에서 압승을 할 것이라고 내다보던 예측이 오히려 틀려질 수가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트럼프가 만약에 기소가 되고 또 법정에 서고 유죄 선고를 받아버리면 정치적 재기 가능성은 사실상 사라진다고 봐야 됩니다. 현재 미국 법무부하고 에프비아이는 혐의 입증을 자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방검찰과 에프비아이에 따르면은 트럼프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퇴임 당시 당시 백악관에서 국가 일 급 비밀 등이 포함된 열한 건의 기밀 서류를 외부로 빼돌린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이게 방첩법 위반이래요. 방첩법? 그러면은 이 정보를 다른 나라에 흘렸다는 겁니까? 수사를 총괄 지휘하는 메릭 갈란드 법무부 장관은 혐의가 대부분 소명됐다면서 지금 당장 압수수색 영장 전문을 공개해도 문제가 없을 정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같이 사법 리스크가 심각해지자 공화당 지지자들로서는 아무래도 트럼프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분위기가 형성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에프비아이의 압수수색을 당하고 하루에 십삼억 원이라는 기부금을 모은 겁니다. 미국 돈으로는 백만 달러죠. 그래서 트럼프는 기세를 올리는데 드샌티스는 올해 모금한 기부금 금액이 무려 오백구십육억 원, 약 사천오백만 달러를 모았습니다. 트럼프는 이번에 에프비아이로부터 압수수색을 당하면서 당일날 백만 달러가 들어왔다고 홍보를 했지만 올해 총 기부금 전체를 볼 때는 트럼프는 삼천육백만 달러를 모았고 론 드샌티스는 사천오백만 달러, 오백구십육억 원을 모았으니까 트럼프보다 약 백이십억 원이나 더 많은 금액의 기부금을 모은 겁니다. 미국에서는 여론조사 결과도 보지만은 누구한테 기부금이 많이 가느냐, 여기에 주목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들어서 트럼프의 기부금 모금 총액이 드샌티스보다 미화로는 약 구백만 달러, 한국 돈으로는 백이십억 원이나 차이가 나게 되면 미국 공화당 지지자들은 드샌티스로 방향을 바꿨다, 이렇게 분석할 수가 있겠죠. 워싱턴 포스트는 트럼프에 대한 압수수색은 최소한 일시적으로 공화당을 트럼프 전 대통령으로 결집시킬 것이라는 징후가 있지만 대선은 장기전이라면서 트럼프가 직면한 법적 위험은, 사법 리스크는 디샌티스 주지사가 지금 벌써 앞선 여론조사가 나온 것을 보여준 성과를 강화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즉 디샌티스 주지사가 트럼프한테 가는 기대감을 끌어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달 십구일 미시간주 설문조사에서는 공화당 대선 주자로 트럼프가 사십오 퍼센트, 디샌티스가 사십이 퍼센트로 삼 퍼센트 차이로 격차가 줄었고, 지난 유월 뉴햄프셔주 설문조사에서는 디샌티스 주지사가 삼십구 퍼센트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삼십칠 퍼센트를 이 퍼센트를 앞서고 있습니다. 물론 오차범위 안에서 움직이는 거라서 누가 앞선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디샌티스 주지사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트럼프를 따라왔고 지금은 트럼프와 거의 동률을 이루고 있다. 경쟁관계를 형성하고 있다. 여론조사가 의미 없을 정도로 각축을 겨루고 있다. 이렇게 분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디샌티스 주지사는 굉장히 활발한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구글링을 해보시면 여러분도 다 바로 알 수 있을 거예요. 펜실베니아 오하이오 지원, 펜실베니아의 오하이오 지원 유세에 나서기도 하고 비판적인 인종 이론과 성전환 운동선수의 여성부 대회 참가 반대 등에 앞장서는 디샌티스가 수사에 발목이 묶여가지고 잘 움직이지 못하는 트럼프의 핵심 지지층인 보수적인 백인 유권자의 표심을 흔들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가 아무래도 약간 위축되면서 움직임이 멈칫해지자 그 틈을 파고 들어가서 활동량을 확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당초 민주당의 무덤이 될 것으로 전망되었던 십일월 중간선거가 어쩌면 공화당의 패배로 귀결될 수가 있습니다. 미국 여론조사기관 파이브쓰리에잇에 따르면 미국 하원 사백삼십오 석 중에 총 이백삼십 석을 차지할 걸로 예측이 됐는데 이거는 지난달 일 일 이백삼십육 석 확보 예상에서 여섯 석이 줄어든 겁니다. 지난달 일 일만 해도 이백삼십육 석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번 조사에서는 이백삼십 석으로 줄은 겁니다. 자, 미국 하원 의석이 몇 개다? 사백삼십오 개. 그 중에 과반수라고 하면은 이백십팔 석이 되는데 이 이백십팔 석에서 열두 석을 더 차지하는 걸로 나오지만 지금 추세로 줄어들면은 모른다는 겁니다. 공화당의 지지율도 민주당보다 사 퍼센트 앞선 것으로 나왔지만은 지난달 일 일의 육 점 이 퍼센트 차이로 앞서던 것에 비하면은 줄어든 겁니다. 민주당이 이번 십일월 중간선거에서 우세할 것이라는 여론조사도 나왔습니다. 여론조사기관 유커브와 이코노미스트가 십삼 일에서 십육 일 실시한 여론조사에서는 민주당의 하원 과반 차지를 지지한다는 응답이 삼십육 퍼센트로 공화당의 삼십사 퍼센트보다 이 퍼센트 오차범위 아니지만 앞섰습니다. 최근 중간선거 공화당 후보 경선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한 후보들이 잇따라 승리를 하면서, 그러니까 공화당 내에서 트럼프의 반대 진영에 섰던 사람들이 이번 후보 경선에서 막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민주당이 유리해졌다는 겁니다. 그 중에 딕 체니 부통령의 딸로 리즈 체니라고 있죠. 이분이 공화당 안에서는 제법 인지도가 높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번 후보 경선에서 친트럼프 계열인 앨리스 스테파닉 의원한테 경선에서 졌습니다. 딕 체니 부통령의 딸이고 공화당 내에서 반트럼프 진영의 상징적인 인물이었던 사람이 후보 경선에서 떨어졌는데, 물론 그것은 공화당 당원들이 선택한 거니까 공화당 당원들의 책임이겠죠. 그런데 공화당 당원들은 선택했지만 그 사실이 오히려 중도층과 민주당한테는 호재가 돼버린 겁니다. 그런 식이 되기 때문에 이번 미국 중간선거는 예측할 수 없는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물론 공화당이 이길 겁니다. 제 주관으로는 이번 십일월 미국 하원 선거에서 공화당이 약 열 석 이상 이길 것으로 예상은 하는데, 여론조사 수치나 각 언론들이 내다보는 것은 지금 현재 중간선거 결과는 아무도 모른다는 쪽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론 드샌티스의 부상은 굉장히 빠릅니다. 아주 빠른 속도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 감지됩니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사법 리스크를 극복해도 어쩌면은 론 드샌티스가 후보 자리를 꿰어찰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트럼프가 사법 리스크의 허들에 걸려버리면 차기 미국 대선의 공화당 후보가 되는 것은 이제 틀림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두 가지 가능성에서 트럼프가 사법 리스크에 당하게 되면 론 드샌티스가 되는 것은 틀림없고, 트럼프가 사법 리스크의 구덩이에서 무사히 빠져나와도 론 드샌티스는 이미 거물이 돼가 있는 겁니다. 제가 가끔 미국의 정치 상황을 전달해 드리는데요. 일부에서는 미국의 운명은 미국인이 결정하도록 내버려 두지 라고 지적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정치는 대한민국의 미래와 대한민국의 운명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미리 알고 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끔 미국의 정치 상황을 이렇게 전달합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